Cause I'm too spicy for your heart. Bring a fire alarm. 심장을 파고들어 넌. I'm too spicy, too, too, I'm too spicy for you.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핑크머리하고 처음 하는 메이크업. 오늘은 제가 N번째 멤버 메이크업 시리즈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그 전에 쇼츠에서는 뉴진스 여섯 번째 멤버 되기 메이크업, 아이브 일곱 번째 멤버 되기 메이크업 이런 식으로 뭐 N번째 멤버 되기 메이크업 영상들을 좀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 쇼츠 영상들이 되게 조회수도 잘 나왔었고 full 영상 올려달라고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어서 한번 이렇게 full 영상 long-form으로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커버 메이크업이 아니라 그 그룹의 분위기를 좀 따라하는 메이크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아주 요즘 엄청 핫한, 완전 요즘 spicy한 에스파의 spicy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요번에 에스파 분들 메이크업이 진짜 너무 예쁘고 이게 바로 하이틴이지 이러면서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꼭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요즘은 또 아이돌계에서 스모키 메이크업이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스모키 메이크업 분위기도 살리고 하면서 메이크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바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까요? Go go! 요번에 에스파 Spicy 뮤비 보면은 다들 좀 전반적으로 밝고 푸른 렌즈를 많이 끼고 나오셔서 푸른빛이 나면서 약간 그레이 느낌도 나는 이런 렌즈를 껴주었습니다. 제가 오늘 선크림까지는 다 바르고 온 상태여가지고 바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또 요번에 에스파 분들이 전반적으로 좀 피부 표현이 뽀송하고 매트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런 느낌을 살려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뚜껑에다가 양을 좀 덜어내가지고 한 겹 올려줄게요. 제가 눈썹 탈색을 하고 나서 눈썹이 없어져가지고 지금 너무 부끄러워요. 빨리 눈썹을 그리고 싶어요. 항상 이렇게 머리를 좀 밝게 하고 나면은 눈썹도 같이 밝게 하다 보니까 쌩얼일 때가 너무 부끄러운 것 같아요. 사실 요번에 카리나님 금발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이제 금발로 좀 메이크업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이렇게 핑크 머리를 하게 되어서 어쩔 수 없이 핑크로 왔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에스파 분들 styling이 다 너무 찰떡이고 너무 예뻐가지고 뭔가 한 명을 딱 특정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다들 styling을 찰떡으로 했나 몰라. 그래서 오늘은 에스파 다섯 번째 멤버 되기 도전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한 겹 일단은 깔아주고요. 트러블들이랑 좀 밝히고 싶은 부분들 위주로 좀 커버를 해줄게요. 이런 다크서클 부분들 그리고 살짝씩 보이는 트러블 흉터들까지도 어, 뭔가 딱 올렸을 때 되게 촉촉하다. 어, 확실히 엄청 matte하진 않고 좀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커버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 처음 써보는데 음, 나쁘지 않아. 예전에 피부 트러블 많을 때는 베이스 메이크업만 거의 한 이삼십 분 걸렸던 것 같은데 요즘은 거의 오 분이면 끝나는 것 같아요. 내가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는데. 우리 궁금이들 근데 다 너무 착한 게 제가 피부 좋아져서 우리 궁금이들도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우리 궁금이들 진짜 천사야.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갑자기 눈가가 촉촉해졌어. 이렇게 커버해주고요. 그리고 조금 더 뽀송뽀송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파우더를 한 겹 올려줄게요. 한 겹 좀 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너무 이렇게 좀 빛나는 부분들 안 빛나게 터치해주겠습니다. 궁금이들 생각하니까 눈물이 또록 날 뻔했네. 정말 주책이야. 파우더 올려서 전체적으로 완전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만들어줄게요. 이제 눈썹 그려줄 건데 제가 지금 머리가 핑크여가지고 눈썹은 핑크 컬러로 그려주고 있거든요. 제가 요즘 쓰는 brow가 이렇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메이블린 뉴욕의 brow이고 하나는 에끄멀의 brow입니다. 둘 다 핑크 컬러이고요. 일단은 에끄멀의 brow로 전반적으로 좀 눈썹을 만들어주고요. 사실 핑크 컬러 brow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막 다들 뭐 섀도우 사용하고 이러시는데 이 두 가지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핑크 눈썹을 만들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눈썹 그리고 다니면 다들 제가 눈썹 염색한 줄 알더라고요. 핑크색으로. 근데 또 염색하면은 만약에 머리는 핑크색이 빠졌는데 눈썹은 핑크색 그대로 남아있으면은 <laughs> 막 이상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 일부러 탈색만 하고 이렇게 핑크 컬러로 눈썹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파 분들은 이번에 좀 긴 일자 눈썹으로 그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를 해서 저도 일자 느낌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또 오늘은 메이크업이 약간 smoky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눈썹도 조금 길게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핑크핑크 눈썹을 그리니까 좀 사람 같구만. 이렇게 좀 일자로 일단 먼저 눈썹 그려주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메이블린 뉴욕 brow로 컬러감 좀 넣어주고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만들어주면 돼요. 브로우 카라 부분으로 눈썹에 살짝 컬러 입혀주고 그리고 pencil 부분으로 조금 더 진하게 해주고 싶은 부분들 터치해주시면 돼요. 아무래도 아이 메이크업이 너무 진해질 것 같아서 눈썹 밑에 부분을 살짝 진하게 잡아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 부분만 이렇게 터치해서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핑크 눈썹 획득! 그 다음에는 shading 해줄게요. 오늘은 커버 메이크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평소에 하던 대로 shading을 해줄 건데 좀 아이 메이크업이 많이 진해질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진하게 shading을 해줄게요. 아무래도 아이 메이크업이 진해지면은 다른 부분이 더 약해 보일 수 있어서 오늘은 조금 진하게 들어가니까 shading도 이제 이렇게 확실하게 넣어줄게요. 에스파 Spicy 뮤비에서도 보면은 에스파 분들 shading은 조금 확실하게 했더라고요.
저도 최대한 좀 비슷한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다 그래서 에스파 멤버가 될 수 없지만 느낌스라도 비슷하게 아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큰 브러쉬로 두 가지 컬러 그냥 섞어가지고 턱 부분도 열심히 쉐딩 해줄게요. 아, 근데 진짜 이번에 카리나님 금발이 레전드예요, 레전드. 아니, 항상 레전드긴 한데 아, 모르겠어요, 사실. 우리 궁금이들은 카리나님 흑발, 금발 골라주세요. 저는 사실 흑발파. 아니야. 아니 근데 금발의 스모키가 너무 예뻐. 그 딱 뮤비에서 이렇게 옆으로 틀어져서 이렇게 머리 이렇게 흔드는 그 장면 있거든요. 거기가 너무 예쁘고 흑발은 원래 레전드였고 항상. 아 모르겠네. 아, 이 N번째 시리즈 메이크업이 왠지 저의 너무 덕질 느낌으로 <laughs> 영상이 계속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숨겨왔던 나의 덕후 모습들. 이렇게 쉐딩 확실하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할게요. 제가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 자주 쓰는 제품인데 이런 식으로 엄청 회기가 많이 도는 컬러들이어가지고 완전 회색빛에 약간의 핑크빛이 섞여있는 이런 컬러들이라서 이게 아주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걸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여기 두 번째 있는 컬러로 전반적으로 조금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그래서 오늘은 스모키 메이크업 하고 싶었는데 좀 도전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세미 스모키 메이크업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스모키 메이크업이 좀 진하게 음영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음영을 좀 넓게 차곡차곡 쌓아줘야지 어색한 느낌이 훨씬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영을 좀 넓게 쌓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언더 쪽도 같이 잡아줍니다. 언더는 그냥 애교살까지 다 넓게 잡아주세요. 이게 스모키 메이크업이 위아래로 전반적으로 음영이 다 넓게 들어가야 안 어색해지거든요. 이렇게 음영 깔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음영을 더 진하게 잡아줍니다. 저는 요 위에 있는 요 컬러로 조금 더 음영 잡아주고요. 이런 음영 메이크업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뭐가 좀 짧고 납작한 이런 브러쉬로 하시면 좋거든요. 이런 브러쉬 타입이 약간 가루도 좀 덜 날리고 범위가 너무 넓어지지 않게 음영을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쌍꺼풀 쪽부터 해서 음영을 잡아줍니다. 터치하면서 올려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블렌딩 해주셔도 돼요. 눈꼬리 쪽은 약간 내려서 해줄게요. 언더 쪽은 점막이랑 가까이에서 음영 잡아주시면 돼요. 너무 얇게 안 해도 되고 약간 영역 넓어져도 괜찮거든요. 그냥 애교살까지 스모키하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살짝 넓어야 중안부가 좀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널널하게 영역을 잡아주시면 좋아요. 어우, 완전 스모키 걸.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진한 컬러 사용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조금 더 작고 좀 더 얇은 브러쉬로 해줄게요. 요 진한 컬러가 너무 영역이 많아지면은 너무 딥해지니까 조금 얇게 올려줘야 돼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아이라인 채운다 생각하고 영역 작게 해주시면 되고 너무 넓어지지 않게 블렌딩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영역 채워주시고 아까 사용했던 이 브러쉬 가져와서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면 됩니다. 언더 쪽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언더는 위에처럼 너무 진해지면은 엄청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묻혀주시고 양을 좀 털어서 사용을 해주세요. 밑에 이렇게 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거는 영역 너무 넓어지지 않게 주의해서 올려주세요. 눈 앞머리랑 여기 눈동자 중앙까지는 점막 가까이 채워주시고 이 뒤에는 이제 저처럼 이렇게 트임에서 살짝 띄워가지고 잡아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섀도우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속눈썹 해줄게요. 속눈썹 같은 경우에는 아이돌분들 쫑쫑한 가닥 속눈썹이 되게 핫했잖아요. 근데 스모키에다가 쫑쫑한 속눈썹을 하면 좀 안 어울려서 오히려 풍성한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연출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윗 속눈썹보다는 오히려 언더를 더 강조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언더 속눈썹도 같이 붙여줄 거예요. 일단은 뷰러로 아주 속눈썹을 바짝 집어줍니다. 속눈썹을 좀 바짝 집어야 속눈썹 붙이기가 편해요. 붙일 때 이제 점막 가까이 붙이다 보니까 이 걸거치는 녀석들이 없어야지 붙이기가 좀 쉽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속눈썹 하나씩 붙여줄게요. 음영이 좀 진하게 들어가서 좀 긴 속눈썹을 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안 길죠? 음영이 좀 많이 들어가서 이 정도 길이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속눈썹이 바짝 올라간 느낌보다는 살짝 내려온 느낌으로 연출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각도를 낮춰줄게요. 지금 전부 십이 밀리미터로 붙이고 있고요. 맨 앞에만 십 밀리미터짜리로 붙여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속눈썹이 좀 풍성해 보이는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속눈썹 붙여줄게요. 여기도 짠! 이렇게 속눈썹 양쪽 다 붙여주었고요. 마스카라로는 그냥 가볍게 쓸어주도록 할게요. 그냥 요거는 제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쓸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에스파 분들 메이크업 자체가 막 엄청 가닥가닥한 느낌이 아니라서 그냥 가볍게 쓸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풍성풍성한 느낌? 언더는 약간 가닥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쓸어줄게요. 마스카라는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일단은 이 젤 부분으로 먼저 점막을 채워주고 눈꼬리 쪽만 붓펜 부분으로 그려줄게요. 사이사이에 빈 공간들을 좀 깔끔하게 채워줍니다. 그래도 스모키 메이크업이니까 점막이 깔끔하게 좀 따져야지 너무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예쁘거든요. 점막 이렇게 채워주고 붓펜 부분으로는 눈꼬리 빼주는데 그냥 눈꼬리는 본인 눈꼬리 따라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진하게 잡으니까 쉐딩이랑 눈썹 아까 진하게 잡았던 거 별로 안 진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아이 메이크업 완성이고요. 이제 블러셔랑 립만 하면 되는데 사실 요즘 스모키 메이크업이 블러셔랑 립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전에는 사실 이렇게 스모키 메이크업하고 블러셔도 안 하고 입술을 거의 약간 살색에 가까운 누디한 립을 발랐었는데 요즘 스모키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그렇게 안 하고 블러셔랑 립은 오히려 색감이 좀 쨍한 컬러를 사용을 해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많이 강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에스파 분들도 블러셔랑 립을 조금 더 색감이 강한 걸 했었고 특히나 에스파 윈터님께서 좀 다크서클 있는 부분에 블러셔를 발라서 오히려 좀 퇴폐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을 많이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이렇게 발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작은 브러쉬로 영역이 너무 넓어지지 않게 포인트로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이렇게 퇴폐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블러셔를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스모키 메이크업 하면은 눈 자체는 되게 채도가 낮고 진해서 좀 강해 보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블러셔랑 이렇게 립을 좀 컬러감 있는 걸로 하니까 되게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이 메이크업이랑 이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블러셔만 해줘도 뭔가 여기랑 또 느낌이 많이 다르죠. 그래서 저는 평소에 다크서클이 너무 진해서 고민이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블러셔로 강조를 해서 조금 퇴폐적인 느낌을 살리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의 요 연해진 요 점도 한 번만 다시 찍어줄게요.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주고 마지막으로 립도 발라주면 되는데요. 이제 립 같은 경우에도 막 너무 완전 베이지한 누디한 립 말고 살짝은 채도감이 있는 걸로 발라주더라고요. 그리고 좀 매트한 느낌의 약간 엠엘비비? 그래서 저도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이걸로 발라볼게요. 좀 이렇게 약간 매트하게 색감을 한 겹 깔아주고요. 여기다가 조금 더 색감 넣어주기 위해서 조금 어두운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이 컬러를 좀 입술 중앙 쪽에 이렇게 살짝 해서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을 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블러셔랑 립을 약간 사랑스럽게 강조해서 너무 딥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연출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요번에 카리나님이 뮤비에서 코 피어싱을 이렇게 하셨는데 그것도 너무 매력적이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붙여보면 <laughs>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쿠팡에서 귀침을 사왔거든요. 귀에 붙이는 건데 이걸 딱 붙이면 될 것 같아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감쪽 같죠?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 완성! 그래서 이제 헤어까지 해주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슝! 네, 그래서 이렇게 헤어 스타일링까지 하고 왔고요. 헤어는 이제 카리나님 무대 영상 중에서 포니테일 했던 거를 좀 참고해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약간 이렇게 물결 느낌의 포니테일. 그래서 이렇게 에스파의 이번에 Spicy 뮤비랑 전반적인 활동들 메이크업 스타일을 좀 참고해서 저한테 좀 어울리게끔 한번 해봤고요. 에스파의 이제 다섯 번째 멤버가 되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N번째 멤버 되는 메이크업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ause I'm too spicy for your heart. Bring a fire alarm. 심장을 파고들어 넌. I'm too spicy, too, too, I'm too spicy for you.